안녕하십니까, 웰컴입니다. 자, 오랜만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자, 이번 시간에는 걷는 스텝, 아주 또 뭐 좋은 질문을 해주셨어요. 관장님 웰컴. 이 걷는 스텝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영상을 올려주시라고. 잘 한번 보시면은 일단 복싱 포즈, 우리가 뛰는 스텝은 자연스럽게 다 배우잖아요. 뛰는 스텝, 뛰는 스텝 배우는데 이 걷는 스텝, 이 걷는 스텝 일단 기본적으로 앞, 뒤, 이 스텝, 이 간격 그대로 상대를 쫓아갈 때는 그대로 가야 돼요. 대각도 아니야. 물론 펀치가 나갈 때는 좌측으로 나가면서 찍어주지만은 그대로 일자로 쫓아갈 줄 알아야 돼. 뒤로 걷는 스텝 뒤로. 복싱 포즈 취하 뛰다가도 복싱을 계속 뛰면서만 할 수가 없잖아요. 뛰다가도 걸어야 돼. 살랑 기본. 뛰다가 걷다가 걷다가 뛰다가도 걷는 스텝. 자, 이게 된다. 아이고, <laughs> 이게 된다 그러면은 샌드백 돌면서도 걷는 스텝 돌면서. 자, 이쪽으로 갈 때는 좌우 자연스럽게 좌. 뛰다가도 보세요. 뛰다가도 걷다가도 싹 싹 돌면서. 그렇죠. 앞발이 먼저. 이쪽으로 움직일 때는 이쪽이 먼저 나가야죠. 자, 그렇죠. 자연스럽게 걷는 스텝. 왼발이 먼저 나가야 되겠죠. 오른쪽으로 갈 때는 오른발이 먼저 나가야 되겠고. 물론 상황에 따라서 변화가 있죠. 원칙적으로 오른발이 먼저, 왼발이 먼저. 그러다가 빵, 빵 뛰다가도 그러다가 빵, 빵. 또 뛰다가 걷는 스텝 이렇게 있다가도 쓱쓱 움직이다 튀어나가면서 빵빵 때릴 줄 알아야 돼요. 빵, 빵, 백, 백. 튀어나가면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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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쑥, 쑥. 걷는 스텝. 기본적으로 이 스텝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스탠스, 이 거리가 넓어지면 안 되겠다. 이 기본 베이스를 측정해가지고 어깨 넓이만큼 벌려서 그대로 유지하면서 걷는 스텝. 어, 이거 되면 뛰다가도 살랑살랑 뛰다가도 걷는 거예요. 싹싹 걷다가도 잽잽 빵빵 빵빵 빵 쑥쑥쑥 걷는 스텝. 기본은 나가면서 빵 빵 빵 빵 빵 뛰다가도 빵빵 걷다가 쑥쑥 우리가 쓱 튀어나가면서 빵빵 걷는 스텝. 나가면서 빵. 거리 조절. 우선 상대를 걷는 스텝으로 잡아야 된다. 그런 다음에 펀치가 나가야 된다. 펀치 나가려고 그러면, 펀치부터 나가려고 그러면 상대는 도망간다. 거리를 잡아놓고 확보해 놓은 다음에 찍어버려야 된다. 걷는 스텝으로. 중요한 거.
많이 해보셔야 돼. <laughs> 중요한 거는 샌드백 때릴 때도 그냥 일반적으로 특히 초급자들 제자리에서 막 계속 그냥 이렇게 때리는 경우가 많이 계지. 그게 아니고 계속 돌아봐야 돼요. 좌우로 많이 움직여봐야 돼. 뛰다가도 걷다가도 좌우로 많이 그냥 막 돌아봐야 돼. 그렇죠. 좌우로. 그러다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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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걷다가도 또 뒤로 빠져보고 좌우로 마음대로 스텝. 좌우로 많이 많이 움직여보고 많이 활용해봐야 된다. 그런 스텝. 이렇게 한번 잘 이해가 되십니까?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질문하시면은 바로바로 제가 시간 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함께 만들어 가시죠! 가자! 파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빠샤! 가자! 감사합니다.